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앞에 우리 애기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대달마 애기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보면 애기들이 정말 제일 어린 애기, 요 애기는 이제 이 주 정도 되었습니다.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사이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제 한 달하고 보통 한 십 일 정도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 친구들은 이제 삼 주 넘었고 이제 한 달 사이, 삼 주랑 한 달 사이 정도 되었습니다. 보면 지금 크기별로 다양하게 있죠. 보면 우리 여기 대달마 애기 제가 오늘 맞춰보세요 했는데 대달마를 맞추신 분이 한 분 있더라고, 한 분. 이 대달마, 이 작은 대달마가 요렇게 이렇게 금방 커집니다. 이렇게 커집니다. 그 대달마가 정말 덩치가 큽니다. 어, 보통 이제 회색 앵무 정도보다 길고 몸집이 날씬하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덩치는 비슷해요. 보시면 이게 애기들이 크기별로 있죠. 지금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애기 때는 이 친구들을 잡을 때 머리 부분을 해서 여기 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줄 때 요 머리 부분을 요 밑에 눈 밑에 있죠. 눈 밑에를 잡아주셔서 요 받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항상. 왜냐하면 어릴 땐 다 이유식을 먹다 보니까 여기 소낭이 있습니다. 소낭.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요 정도 이제 덩치가 클 때, 덩치가 크면 이제 이렇게 이유식 부분이 아니라 몸쪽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대달마 모습이 이쁘죠? 정말 공룡까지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달마는 보통 알을 네 개 정도 낳습니다. 네 개 정도 낳고 많이 낳는 애들은 다섯 개까지도 놓고 평균적으로 세 개 정도 낳습니다. 놓고 지금 요 중에서 이제 애기들이 어 부모 쌍이 이제 알을 네 개 놓은 애기들도 있고 세 개 놓은 애기들도 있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온 애기들입니다. 요즘에 이제 분양 문의가 많고 어떤 앵무새를 나는 키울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대달마 앵무새는 키우시는 분이 많이 없어요. 어떤 앵무새의 매력이 있는지 잘 몰라서 대달마는 달마도사처럼 정말 이렇게 달마 그림이 있어요. 제가 다 큰 앵무새를 띄워드리는데 대달마 앵무새는 부리로 암컷 수컷을 정해요. 부리가 주황색이면 수컷이고 검은색이면 암컷이에요. 그래서 암수를 부리로 정할 수 있습니다. 대달마는. 번식기는 이 년 육 개월 이상 되면 번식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애기들이라서 겁이 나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만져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분양을 받는다면, 제가 분양을 받는다면 저는 요 정도 크기 때 이렇게 분양을 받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내가 이유식에 자신 있고 애지중지 키울 수 있다면 요 정도 애기 때부터 이유식을 주면 정말 이제 잘 따르겠죠. 엄청 충분한 이 애기들이랑 정말 그 경험을 많이 쌓고 싶다 하면 어, 요 정도 날개 정도 이제 자랐을 때 분양을 받으시면 금방 한 이 주에서 삼 주 안으로 알곡을 적응시킬 수 있어요. 요렇게 하면 배고픈 거예요. 요렇게 이제 밥 먹고 싶어서 이유식 먹을 때 이렇게 떠는 거예요. 요렇게 보세요. 이유식은 또 더더더더더 하죠. 야로 보자. 자, 밥 먹고 싶어서 보이죠? 밥 먹으려고 하는 거. 드드드드드. 자, 보이죠? 이게 이제 이유조들의 특징입니다. 밥 먹는 거 이유조들의 특징이에요. 밥 달라고 특징. 하지만 소화가 아직 안 됐어요. 소화가 이유식이 꽉 찼죠. 그래서 대달마 특징은 덩치가 좋고 자태가 엄청 이뻐요. 그리고 애교는 조금 없어요. 하지만 대달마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회색 앵무처럼 말을 잘하진 않아요. 그래도 회색 앵무보다 비듬이 많이 없고 달마도사라고 복을 준다라는 그런 의미로 키우시는 분이 많아요. 회색 앵무, 뉴기니아 대부분들이 많은 앵무새 중에 이렇게 희소성을 가지고 대달마라는 앵무새들이 또 있습니다. 대달마가 있고 이제 소달마도 있습니다. 이 대달마는 엄청 등치 크고 소달마는 또 작은 등치에 퀘이커 크기에 만한 소달마가 있고, 대달마가 칼큐보다는 훨씬 큽니다. 칼큐, 한스, 자딘보다는 훨씬 커요. 우리 이 작은 애기로 이제 대달마 퀴즈를 냈었는데 한 분이 맞추셨어요. 한 분만 맞췄다는 거는 대달마라는 앵무새가 그만큼 모르시는 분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달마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알면, 어떤 앵무새들의 특징을 잘 알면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대달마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다 큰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대달마는 덩치가 큰 앵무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